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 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하며 휴일 관계없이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후는 편집 시간이라 양해 바랍니다. 만약 상담 시간 중임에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계약 및 촬영 중이기에 매물 번호를 문자 남겨주시면 마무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주말 농장과 귀촌 모두 가능한 넉넉한 면적의 영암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영암군 학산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5분 거리에 서영암 IC가 있고 25분 거리에 영암군청이 있으며 15분 거리에 학산면 행정복지센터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암군은 전라남도 남서부에 위치한 군으로 목포와 나주가 인접하며 동쪽으로 장흥군, 해남군 및 강진군과 인접해 있습니다. 대표적인 관광지로 월출산 국립공원은 기암절벽과 울창한 산림이 조화를 이루는 영암의 대표산으로 천황사, 도선사, 구림사 등의 유서 깊은 사찰을 품고 있어 자연과 역사문화가 함께 어우러집니다. 왕인박사 유적지는 고대 백제의 학자 왕인 박사를 기리는 유적으로 역사적 의미와 함께 힐링 산책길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서영암 IC 인근에 위치한 마을 내에 자리하며 남악신도시와 15분 거리며 목포는 20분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마을 뒤로는 산이 두르고 있고 인근에 영산강이 흐르며 마을 인근에 국도 2호선과 지방도 821호선이 지납니다. 주택은 전형적인 시골 마을의 여유로움과 산세의 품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매물입니다. 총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지 131평과 전 161평을 합쳐 총 292평의 넉넉한 토지 면적을 자랑합니다. 건물은 1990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블록 구조로 건축물 대장상 연면적은 약 10평입니다. 외부에서 보이는 주택은 단정한 모습에 남동향을 바라보며 아침 햇살을 듬뿍 받을 수 있는 배치가 돋보입니다. 주택 앞마당은 시멘트 포장으로 관리가 편리하며 다양한 과실수들이 자라서 계절마다 신선한 과일을 맛볼 수 있습니다.
주택 입구에는 별도의 창고가 마련되어 있어 농기계나 생활용품을 보관하기에 알맞습니다. 전으로 지정된 161평의 부지는 산과 맞닿아 있어 텃밭으로 활용 시 충분한 먹거리를 자급자족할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은 조용하고 푸른 숲이 주택을 감싸듯 자리하고 있어 사계절 내내 변화하는 자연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까이에 마을 이웃들이 살고 있어 외롭지 않으면서도 집 뒤편으로는 산세가 펼쳐져 사생활이 보장됩니다. 여유 있는 토지와 깔끔한 내부, 그리고 관리된 외부 환경 덕분에 귀촌이나 주말 농장 용도로도 훌륭합니다. 주택 앞 또는 마을 공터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마을 회관 뒤로 돌아가면 위치한 매물로 마당으로 들어가면 입구에 창고시설이 있습니다. 마당에는 대부분 텃밭으로 되어 과실수들이 식재되어 있으며 도보가 편리하도록 텃밭을 제외하고 세면 포장되어 있습니다. 주택 주변으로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하며 우측으로는 넓은 텃밭 161평이 있어 충분한 먹거리 재배가 가능합니다. 주택 좌측에는 외부 수도시설이 있고 장독대가 있으며 주택 외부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마당과 텃밭 정돈만 하시면 더욱 단정한 주택이 될 것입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292평이며 건축물 대장상 연면적은 10평입니다. 지상 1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주방 겸 거실이 있고 주방 뒤로 다용도실 공간과 욕실이 있습니다. 두 개의 방이 있어 실거주하시기에도 불편함이 없고 내부도 깔끔한 상태이기에 큰 수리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양한 광고에서 비밀 매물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로 분류되고 지역별로 1억 미만, 1억에서 2억, 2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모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